입장료는 구독, 좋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예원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핑크가족, 차별하는 핑크가족 대 레몬의 아이인데요. 이 캐릭터 집사님입니다. 으아, 살려주세요. 저 지금부터 못 깬단 말이에요. 아우, 그러면 좋아요 수만큼 내가 알려주마. 아우, 감사합니다. 뚱이들 있나요? 다, 그럼 사람 다 모여! 그런데 우리가 왜 저 집에 들어갔죠? 우리 투명 옷이야. 우린 투명 옷 입고 있단 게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살펴보도록. 헐, 내 머리가 왜 이러지? 으악! 머리가 왜 이래? 으악, 어떡해. 오, 못생겼어. 엄마! 왜 그러니? 막내가 무서워요. 어우, 그래? 너희들 자고 있어봐. 네. 일로 와보렴. 어? 뭐지? 어떤 일을 만들고 있죠? 그러게. 여기가 이제 이 베란다가 이제 네 방이란다. 영원히 살도록. 이거 내 캐릭터 아님. 내 캐릭터는 이거임. 어우, 뭐가 보이는 거죠? 아우, 약이 쓰네. 뭐야, 너희들 언제 왔었어? 어? 우리 그냥 따라온 건데? 불쌍해 보인다. 같이 로블록스 하고 싶은데. 우리 얼른 간식 먹자, 얘들아. 너희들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으러. 몰래 먹어도 되겠지? 내가 투명 옷을 사실 투명 옷을 입었다.
실제. 이거 진짜 못 말려 정말. 이거 약 하루에 다 먹으라는데요. 볼까요? 얘한테는 이거 주럼 썩은 거야. 네. 네, 이거 먹어봐. 우액 맛없어. 퇴퇴퇴퇴퇴. <laughs> 웃기다. 나쁘다. 그런데 투명 옷을 입음. 투명 옷을 벗은. 헐, 뭐야. 우리 집에 도둑이 나타났다. 도둑이다. 뭐 도둑이라고? 그럼 너희들 베란다에서 살아. 아! 그럼 투명 옷 입기! 뿅. 옷은 벗지 말자. 어? 어디 갔지? 어? 어디 갔지? 어디 저기 찾아봐도 없어. 저기가 뭐지? 변기? 응. 한편 밤. 우리 얼른 숨겨서 자자. 그럼 전 갈게요. 아우, 나도 옆에서 자야겠다. 여기에서라도 자야지. 너희들 자고 있었네. 일어나. 너희들 너 공부해야지. 우리 투명옷 입어서 상관없겠지. 다시 자야겠다. 너 공부 100장 풀어.
이거 다 풀어. 크크크 다 푸는 거야니. 이제 다 풀었다. 다 풀으면 자. 휴대폰으로 카톡 보내서 다 풀었어요. 그래, 그럼 자럼. 그리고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때 옷을 벗음. 뭐? 푸딩님은 진짜로 잡는. 어? 꼬마야. 으악! 누구세요? 우리가 혼내줄게. 좋아요. 저도 복수하고 싶었어요. 일단 먼저 미용실에 가. 과연 어떤 방법을 썼을까요? 그냥 예봐.